안녕하세요. 세일즈명인TV 용쌤입니다. 자, 실로 어마어마한 책이 여러분 나왔습니다. 바로 이 책입니다. 아, 영업의 신이란 책입니다. 자, 영업하면 보통 뭐 보험, 자동차, 카드, 제약만 생각하지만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서 실제로 누군가한테 판매를 해야 되는 직업, 영업을 해야 되는 직업이 많죠. 예를 들어서 은행이나 증권사에 있는 직원분들도 결국 고객한테 금융상품을 판매해야 되는 일을 해야 되는 거죠. 자, 자영업을 포함해서요, 각종 유통, 백화점, 그 다음에 서비스업군에서 누군가에게 판매나 영업을 해야 되는 분들이 한테 굉장히 큰 희소식입니다. 자, 기가 막힌 그동안에 나왔던 책들과 완전히 다른 영업을 잘할 수 있는 비법서. 자, 영업의 신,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작가부터 소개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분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죠. 아, 필명이 이제 상승미소고요. 이명로 작가님입니다. 이분 벌써 이제 유튜브 경제 채널 상승미소를 운영하시는 분이고 굉장히 경제 투자에 이제 전문가이시죠. 아, 누적 조회수가 유튜브 이제 육백만이 돌파를 했고요. 어, 십만 베스트셀러가 있죠. 월급쟁이 부자들이라는 책의 저자입니다. 이것만으로도 여러 가지 책을 쓰셨는데 이 히스토리를 보면은 이 책이 나온 지 좀 됐지만 사실 이분이 이 책을 아, 쓰고 나서 상표권을 등록을 안 했어요. 지금 이 월급쟁이 부자들이라는 데가 딴 데서 쓰고 있잖아요. 어마어마하게 큰 뭔가 이제 커뮤니티 되고 채널도 있거든요. 어쨌거나 이제 옛날 얘기고 이 책을 쓴 저자이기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전 세계에 단 여섯 명만 수상했다는 그 글로벌 기업이죠. 프루덴셜 인터내셔널의 기요상 이제 수상자이기도 합니다. 자, 여러 가지 영업 쪽에서 이제 기네스를 갖고 있어요. 여러분 상상을 한번 해보시죠. 매년 이백 건씩 보험 청약을 하는 거 굉장한 거거든요. 그거를 무려 십 년 연속 달성했던 전무후무한 이런 기록을 가지고 계신 분이기도 하죠. 또 공부도 많이 하고 책도 많이 읽고 팔방미인 영업의 신, 어, 이 이명로, 이 상승미소 이 작가님이 쓰신 책입니다. 제가 이 책을 딱 읽고 나서 처음으로 들었던 느낌이에요. 뭐냐면, 아, 이거 혼자 읽고 싶고 혼자만 알고 싶은 책이다라는 느낌이었어요. 제가 이십오 년 전에, 삼십 년 전에 음, 설득의 심리학이라는 책이 우리나라에 처음 나왔을 때 이거 별로 안 유명했어요. 지금 유명한 책인데 그때 그 책을 단숨에 읽고 혼자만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이 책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꼭 한번 읽어보십시오. 자, 그러면 기존의 영업 관련 책과 완전히 다른 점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저도 영업한 지 굉장히 오래됐잖아요. 그래서 제가 영업을 잘하기 위해서 이 신입 때 아, 이제 서점에 가서 굉장히 많은 책들을 읽어봤어요. 뭐 도움도 많이 받았죠. 그런데 그런 책들하고 완전히 급이 다른 책이 나온 거예요.
자, 보통의 그런 책들은 뭘 얘기를 하냐면, 그런 책을 읽고 있으면 내가 막 반성이 돼요. 더 치열하게 뛰어야 되고, 더 열심히 해야 되고, 더 최선을 다해야 되고, 그래서 내 반성을 하게 되는데 이 책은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어, 그건 당신의 잘못이 아니라 당신이 방법이, 방법을 모르고 있기 때문에 이 저자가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뭐냐면 바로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하는 책입니다. 이게 다른 책들과 다른 거죠. 자, 어떤 방법이냐면 기본적으로 상담을 잘하는 원리, 영업을 잘하는 원리를 가르쳐줘요. 심지어는 여기서요, 스크립트, 대본까지 여러분들 제공합니다. 그럼 이걸 가지고 내가 열심히 연습해서 이제 영업에 나서면 되는 거예요. 너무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 다음에 남녀노소, 직업별로 여러 가지 상황이 나옵니다. 이런 상황들을 정확하게 묘사하고 있어요. 원리와 대본, 상황을 제공하라는 책이다. 이런 책이 바로 기존의 영업사와 완전 다르다는 책입니다. 자, 그러면 영업의 신은 관점부터 달랐어요. 보통 영업하시는 분들이 이거죠. 내가 저 사람을 어떻게 설득해서 뭔가를 판매하지라는 쪽에 초점을 맞추거든요. 물론 그래서 결과가 나오지만 어떤 일이 벌어지죠? 확률이 떨어지는 거죠. 그런데 역시 영업의 신은 달랐습니다. 볼게요. 판매자의 관점이 아니라 구매자의 관점에서 풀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저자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사람은 설득의 대상이 아니다. 음, 맞는 얘기예요. 납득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업은 설득이 아니라 납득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자, 사람들은 누구나 다 설득 당하는 걸 싫어해요. 아, 저 사람이 뭔가를 나한테 판매를 해오고 있구나라는 신호를 받았을 때 피하려고 그러고 이제 no 하게 되죠. 자, 그런데 저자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효과적인 질문과 대화를 통해서 고객 스스로 구매하게 만드는 게 핵심 포인트라는 거죠. 그 비밀, 그 원리에 대해서 이 책이 다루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영업을 잘하는 가장 확실한 무기, 역시 이 책에도 뭐라고 쓰가 있냐면 공감 능력을 얘기를 합니다. 자, 공감력, 공감 능력 많이 얘기하지만 공감력이 좋아야 된다고 얘기하지만 공감 능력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실현하고 어, 능력을 높이는지에 대한 방법은 아무도 잘 얘기해 주지 않았어요. 그거를 이 저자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영업의 신의 가장 핵심 프로세스를 제가 정리해 봤어요. 결국 이겁니다. 자, 세 가지입니다. 이유, 욕구, 행동이에요. 자, 상대방으로 하여금, 고객으로 하여금 이유를 만들어 주고요. 만들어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욕구가 생깁니다. 그리고 욕구가 생기면 행동하게 되는 거죠. 이제 구매하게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이유, 욕구, 행동이라는 이 프로세스를 잘 진행을 해야지 좋은 결과가 나온다는 거예요. 이 책에서 그 원리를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이제 에피소드가 있어요. 이 상승미소 작가님하고는 이제 엄청 친한데 사, 오 년 전에 저한테 전화가 왔는데요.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세상에 저는 겨울에 스노우 타이어, 윈터 타이어를 낄 생각이 전혀 없었거든요.
근데 이유를 만들어주고 욕구가 생기니까 제가 그 다음날 스스로 구매를 했어요. 자, 무슨 얘기냐? 윈터 타이어를 실제로 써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그 효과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자, 그런데 눈길이나 얼음길 같은 데 뿐만 아니라 기본적으로 날씨가 칠 도 이하로 떨어지면요, 타이어가 경화가 됩니다. 일반 타이어들은 굳어서 접지력이 떨어지는데 윈터 타이어가 다르거든요. 자, 이런 것들이 기능적인 얘기인데 이 얘기 때문에 제가 구매한 건 아닙니다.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뭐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 윈터 타이어 꼭 껴야 되냐고, 뭐 서울에 제설 작업도 잘 되고, 아니 눈 오면은 뭐 차 안 가지고 가면 되지 라고 했더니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저한테 구두가 몇 켤레 있냐 그래요. 그럼 여러 켤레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구두 한 켤레가 다 닳을 때까지 다 사용하고 나서 신고 나서 그 다음 구두를 신는 거보다 구두를 여러 켤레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렇게 신는 게 훨씬 더, 그죠? 훨씬 더 선택의 여지도 많지만 길게 오래 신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납득이 갔어요. 타이어도 똑같지 않냐는 거예요. 어, 가만 생각해보면 그래요. 십일월에 윈터 타이어를 끼고 이월 말에 또 이렇게 떼서 그 다음에 또 서머나 일반 타이어를 끼면 어차피 한 타이어를 다 쓸 때까지 쓴 거나 두 타이어 아, 번갈아가면서 쓰는 거나 기본적으로 사용 기간은 비용도 역시 마찬가지지만 아, 동일하거나 더 많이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거기다가 저한테 아니 멀리 출장을 가거나 가족과 여행을 갔을 때 갑자기 눈이 오면 조바심 내거나 이렇게 불안해하지 않고 마음의 평화가 온다는 얘기를 듣고요. 야, 이유를 만들어 주는구나. 그래서 욕구가 생기고 행동했던 그런 에피소드도 사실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책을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요. 볼게요. 고객의 마음을 얻는 방법, 그 다음에 좋은 질문을 하는 방법, 어, 다음에 효과적인 대화법, 그 다음에 스토리텔링을 통한 상담법을 어떻게 잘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제안합니다. 결국은 뭐냐? 영업을 잘하는 비법서가 우리한테 나왔다라는 거죠. 전 여기에 굉장히 의미를 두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책을 꼭 한번 보시고 거기에 나와 있는 대로 여러분들이 연습을 열심히 해서 아마 실전에 여러분들이 판매나 영업 현장에서 쓰시면요, 아마 굉장히 큰 효과가 있을 겁니다. 자, 제가 보기에는 야, 이거 대한민국의 영업이나 판매 쪽에서 이게 이 실력이 수준이 상향 평준화 되겠구나 하는 생각도 들어요. 뭐 좋은 일 아니겠습니까? 자, 여러분들, 아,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또 이 세일즈명인TV 용쌤인 제가 아, 영업을 좀 잘하고 싶으신 분들, 상담을 잘하고 싶은 분들을 체계적으로, 그죠? 가릴 수 있는 능력과 이제 매뉴얼이 있습니다. 자, 소수정예로 훈련과 코칭 서비스를 이제 시작을 했고요. 아니면 개인적으로 내가 과외 받듯이 책임지고 좀 코칭을 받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 제가 이제 서비스를 시작을 했습니다. 아, 관련 이제 커리큘럼이라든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로 말씀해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